안녕하세요, 리온입니다. 오늘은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결정적인 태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제가 얼마 전에 테드에서 한 영상을 봤는데 제가 그 영상에서 너무 큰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 영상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이 영상의 강연자인 브린브라운 박사님께서 맨 처음에 이런 말씀을 꺼내세요. 우리 인간은 모두 연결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원하고 또 좋아한다라고 말이죠. 연결되어 있다라는 느낌은 내가 어느 집단에 소속되어 있다라는 느낌일 수도 있고 내가 내 내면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느낌일 수도 있어요. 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느낌은 인간 존재의 의미이기도 하고 동시에 목표이기도 한다고 저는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이 연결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단절입니다. 인간은 단절되는 것에 대한 공포가 어마무시하죠. 우리는 어느 한 집단에 소속되지 못하고 소외당하거나 무시당하면은 굉장히 큰 불안감과 공포감을 느낍니다. 이걸 다른 말로 수치심이라고도 합니다. 어, 우리가 수치심을 느끼게 되면은 나는 정말 가치 있는 존재인가? 나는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가치가 없는 건가? 나는 충분하지 않아. 나는 못났어. 나는 못생겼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식에서 수치심을 느끼곤 하죠. 그리고 이 수치심의 기저가 되는 핵심 감정이 바로 취약성이라고 합니다. 취약성은 말 그대로 우리가 취약함을 느끼는 부분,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 우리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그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인간은 취약성을 느끼기 때문에 그것에서부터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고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을 계속해서 증명해내야만 한다라고 하는 부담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브라운 박사님이 계속해서 이 취약성에 대한 연구를 하시면서 진행을 한 조사가 있었는데 스스로를 가치 있다고 여기는 사람 집단과 그렇지 않은 집단을 나눠가지고 그 둘의 가장 핵심적인 차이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하는 조사였어요. 조사를 해봤더니 나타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기 스스로를 가치 있다고 여기는, 즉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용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였어요. 여기서 말하는 용기라고 하는 것은 자기 안에 있는 취약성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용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나 불완전해. 그게, 그리고 그게 나야. 그게 내 일부야. 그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쉽게 오픈할 수 있고 그래, 나 그런 점 있어. 그건 내 일부야. 그리고 이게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용기가 있다는 거겠죠. 자기의 취약성을 말하는데 편안함을 느끼는 것, 이것이 바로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의 핵심적인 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자기의 취약성을 포용하고 받아들이는 거기에서부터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 나오는 것이고 또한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에게 베풀 수 있는 사랑도 나올 수가 있는 거겠죠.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이제 개그우먼 중에 장도연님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
장도연님께서는 이제 가끔씩 이제 방송에 나가시다 보면은 키가 크시다 보니까 그 큰 키 때문에 놀림을 받는 상황이 종종 나타나시기도 하는데, 장도연님께서는 오히려 남들이 취약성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자기의 포인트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오히려 개그와 웃음으로 승화시키는 모습이 자주 나와요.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큰 사랑을 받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취약성을 어떻게든 없애고 해결하고 싶어서 가끔씩 좀 다른 방법을 선택을 자주 하곤 하죠. 브라운 박사님은 그러한 행동의 가장 흔한 사례로 자기 자신의 취약성을 마비시키는 것을 한 사례로 들어요. 미국의 예를 들어보면은 자기 자신의 취약성을 마비시킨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자기 자신의 취약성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현실 도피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약물에 빠지기도 하고 마약에 중독되기도 하고 비만율이 엄청나게 높아지기도 하고 카드빚에 시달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의 형태로 취약성을 마비시키는 행동들이 나타나고는 합니다. 하지만 브라운 박사는 우리가 이렇게 선택적으로 감정을 마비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해요. 만약에 우리가 취약성을 마비시키게 된다면은 동시에 다른 감정들, 행복이나 사랑과 같은 감정들도 우리는 마비시켜버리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더더욱 큰 취약성을 느끼게 되어서 다시 더더욱 마비시키는 그런 악순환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취약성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취하는 또 다른 행동으로는 자기 자신을 완벽하게, 일종의 완벽주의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의 취약성을 덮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굉장히 모든 것을 잘하는 완벽한 사람으로 포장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건 역시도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고 브라운 박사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브라운 박사님이 말하시는 가장 핵심적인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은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취약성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포용하고 오픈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내 취약성은 내가 인간으로서 살아있다라고 하는 가장 큰 증거니까요. 그렇게 자기 자신의 취약성을 오픈했을 때 우리는 자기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또한 그 사랑을 외부로 표현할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설령 사랑을 다시 보상받을 길이 불분명할지라도 일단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좋으니까, 내가 사랑으로 가득 찼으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줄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는 것이 아직 조금 무섭다면은 내 주변 사물에게부터라도 먼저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자주 쓰는 물건들, 내가 자주 쓰는 침대에게 한번 고마움을 표현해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라운 박사는 이렇게 강연을 끝을 맺습니다. 우리 인간은 그 취약성을 포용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충분하다고 말이죠. 우리는 모두 충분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